어머니 누구예요?
몰라, 누구지 하나 몰라.
누구야? 이름이 뭐예요?
네?
여기 같이 온 사람 누구예요?
몰라, 누구지 몰라. 제주 왔어. 우지 받을걸.
이따 갈 거야. 이따 갈 거야.
나 누구야?
나 누구요? 한동빈이래가지고. 못 가?
일로 와.
아이고, 바보, 천지도 나보고.
차에다가.
엄마 어디가?
아니 병원 할머니 병원 가는 거야.
음, 오늘 할머니 이제 다시 서류 병원에 가서 간단하게 또 띄울 게 있어가지고 모셔서
할머니 건강검진 뒤로 건강검진 할머니 건강검진 하러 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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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근데 가고 좀 가고 간 김에 너 혼자 가기 힘드니까 나랑 같이 가는 거지.
우리 학교로 나가.
음,
이따가 와.
음,
오늘 오늘 님은 난 단 받으라는 게 안 하네.
이따가 온대요. 우리 학교로 나가.
그니까, 그니까 할머니 얘기 안 하네.
음. 우리 학교 나가, 나가봐.
어, 인사 한번 해야겠다.
왜 안 나가? 빨리 좀 나가죠.
안녕하세요.
일 가는 거야?
아니요, 할머니 병원 잠깐 데리려고요.
왜 왜?
지금 약도 받고 이렇게 하려고요.
할머니 갔다 와.
아, 누구야, 나.
나 누구세요?
<laughs> 누구지 하나 몰라.
몰라요?
<laughs>
얼른
이따가 와.
네,
다녀오셔.
이따가 온다겠어.
갈게요. 네.
이따가 애들 와.
응. 오늘 할머니랑 이제 오늘 성견후견인 서류를 제출하러 가는데 또 최근 게 필요하대요. 그래가지고 할머니 그 인지검사랑 할머니의 지금 상황을 다시 병원에서 재 검사를 해야 돼서 오늘 할머니가 병원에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다시 받아야 돼요. 우리 할머니. 할머니 잘할 수 있겠지?
잘하지. 우리 할머니 똑똑한데.
우들 고개로 가?
응. 병원 가자, 병원.
아니.
엄마한테로 가?
<laughs>
엄마한테로 가라.
병원 가야 돼, 병원. 그래서 어, 이게 막상 엄마 하다 보니까 서류를 이것저것 많이 떼잖아.
아이고 머리 아파.
근데 안 할 수가 없어. 이게 성견후견인을 이게 안 할 수가 없어.
엄마한테로 가. 엄마한테로 가. 우리 엄마한테로 가라 돼 불러.
응. 우리 할머니가 막 명의로 큰 재산이 있는 건 아니잖아.
음.
크게 뭐 재산도 없고 병원 가거나 또 이런 난처한 일이 많더라고 또.
예.
할머니가 받는 거는 얘 노인, 노인연금 하나 받는 건데 귀찮더라도 계속 해야 될, 신청해야겠더라고.
병원, 야 병원 간 김에 할머니 건강 어떤가 한번 피검사도 했으니까 한번 확인해봐라 그때 가서.
음, 음,
또 좀 검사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그거 다.
음.
학교 가봐.
응, 할게.
좀 가자. 가자.
우리 해결이가.
어머니, 어머니 맛있는 거 다.
<laughs> 우리 해결가는데
아니?
네네.
뭘로.
어머니 성함이요.
예?
이름.
집이 누구요?
어머니 이름, 이름.
저대로 그래. 그 몰라, 누구지 하나 몰라.
어머니 누구예요? 누구야? 이름이 뭐예요?
뭐?
이름.
집에 왔어?
어머니 이름.
집에 오래 왔다 이거요.
할머니 이름 뭐야?
이름이 뭐냐 몰라.
서정석.
서정석 우리라 거랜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라 거려 이거.
여기는 누구셔요?
응?
여기 같이 온 사람 누구예요?
뭐 몰라 누구지 몰라.
누구예요?
할머니 난 누구야?
예?
나.
나?
어.
나 누구야
여기는 누구요?
어.
몰라.
잘 몰라요.
우리 건데 뭘.
알잖아.
우리라 건데 뭘 우리라 우리라 거래요.
어머니, 여기 어디예요?
서정석 몰라 왜 돼?
여기가 어디야? 잘 몰라요.
몰라 누구래 몰라.
어머니 지금은 어디 계세요? 집에 계세요?
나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예.
처음 와서 몰라 누구지?
집에 계세요? 아, 그러시구나.
처음 왔어 지금. 나 처음 와서 몰라.
혹시 뭐 대화 되시는 게 뭐 어떤 거 혹시 집에서 생활하실 때는 식사?
간단 간단한 단어만.
식사하시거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하, 하셔요?
예.
이제 말을 이제 배고프다는 것도 배고프다는 모르고 그냥 니, 느낌으로 오줌 싸 뭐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음. 아, 어, 아,
근데 집도 가만히
예, 예.
다른 말로 하시는
있잖아. 우리
이제 우리는
거고,
집이
알지 이제.
그러면은 식사하러 오세요 이렇게 하면 오셔요?
많잖아 지금도.
아니면
예, 아니 밥을
예, 오세요.
그럼 아, 이렇게 얼른 와라 이렇게 해서 그렇게 오시고 그렇게 하시고, 화장실은 그러면은 기, 기저귀
보여주죠 이렇게. 예, 예, 예. 예. 화장실은 내가 이제 아침 일어나면 내가 일부러 애기처럼 무조건 화장실 안
누구지 하나 몰라 지금.
한번 가시고, 음,
치고 저녁에도 화장실 갔다가 재우고 기저귀는 안
웃을 건데.
기저귀는 따로 안 하시고.
채워요. 예.
할머니가 섬망 증세가 있으면 실수를 하시고 없으면은 그냥
아이 웃을 거야.
음,
다 웃을 거야 이거 다 웃을
혼자서 하세요.
아, 그런 거 이외에는
건데.
예.
실수하시는 거는 없으시고, 음,
작년까지만 해도 우리 아들 이름을 알았는데
어.
아니야, 컨디션 좋으면 내 이름 알아.
아, 그러게요. 컨디션마다 조금씩 또 다르시더라고요.
야
오시는 분들도 다 그렇기는 해요.
괜히 왔어 우들. 괜히 왔지 뭐 이거 뭐예요 저래 이게. 아이.
그러면은 요거는 저희가
하나가 올라가.
올라가?
이따가.
이따가 나가 우리 나가 이따가 나가 또 괜히 왔어 우들.
응. 아니야.
뭘 아냐 우들 괜히 왔지.
아니야, 아니야.
뭘 아냐 우들.
이따가 가자.
막아 막아.
이따가.
괜히 왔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애들 못 가, 뭐 괜히 왜 못 가. 괜히 왔어. 우지 받을걸.
이따 갈 거야. 이따 갈 거야.
이따가 나가봐.
예, 갈 거야. 예.
뭘로 누구지 하나 몰라.
여기 어디야?
뭘로 어딘지 몰라.
나는 다시 어디께 꽃다발을 하나로 선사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더 배우고 얼른 자라서 새나라 새 일꾼 되겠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그래. 새나라의 새 일꾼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뭐.
할머니.
아버지 말고 있어?
어, 어.
괜찮아. 아버지 말도 괜찮대요.
<laughs>
얘들 막 사회 더러워. 사회 더러워. 사회 더러웠다. 그래놓은 거지 뭐. 어머, 애들이 그래네 또. <laughs> 아주 더 이뻐. 이. 너 이쁘대요. <laughs> 괜찮아.
할머니, 쉬.
괜찮아.
어.
이거 다 이뻐. 이뻐, 이쁘다. 그래. 다 이뻐, 이쁘다. 다 이뻐, 이뻐. 이거도 이쁘고, 이것도 다 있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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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 치고 사람 별로 없다. 예.
그래라. 이 학교 나갈까? 가가.
그렇게 병원과 약국을 오가며 정신없던 하루를 보낸 가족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어제와는 또 다른 새 하루가 찾아옵니다.
할머니는 건너방에 아저씨 댁에.
이게 뭐야, 이게. 야. 우돌 봐라, 우돌.
응, 응.
괜찮잖아. 이거. 또, 할머니가 다 떨어졌어.
예, 아리 봐봐.
떨어졌어.
여기다 놔.
어디가?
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학교가. 야, 어디야?
응.
야.
아유, 우리 어머니 콩 너무 잘 깠다. 응.
오늘은 순임 씨와 할머니가 나란히 앉아 콩까기 삼매경입니다.
어머니, 서정서 너무 잘해, 어머니. 일 너무 잘해. 음, 세상에 콩을 다 깠어. 아우, 우리 어머니 일도 잘해.
요런 것도 떨어져봐.
요. <laughs>
예, 너 뭘로. 내 필요, 이거. 그냥 내 필요.
응, 내 뿌려.
괜찮을까?
예.
그저, 저, 이게 내 필요.
예, 내 뿌려. 에이, 내 뿌려.
내 필요, 그냥.
예.
아, 잘했다. 이렇게 보면 여기다 넣어, 이렇게. 여기다.
그래.
응, 아.
저를 틀려.
그래. 와, 다 있다. 자, 어머니.
어떤 거 우돌 이거요?
이거, 어이. 이야, 세상에, 우리 어머니 다 땄어. 다 땄어요, 다. 아. 어머니 잘해요. 잘해. 잘해.
마가 이거 봐.
예.
아, 마가 쳐봐 이게 쬐끄마다 <laughs> 쬐끄마.
아. 나 쬐. <laughs> 쬐끔하다.
콩을 하나씩 까내는 할머니의 손길. 잊은 것이 많아도 해왔던 일은 몸이 기억합니다.
이것도 쬐.
예, 쬐끔하다. 와, 쬐끔하다. 에이.
여기다가 아하.
예. 아. 여기다 놔, 어머니. 어우, 잘한다.
좀 이렇게 쬐끄마냐 이것도 쬐끄마.
음.
내뿌릴까? 이거 내뿌려 이거. 이거 봐요 내뿌려지. 괜찮아 이거.
여기다 놔, 여기다.
괜찮아 이거.
예, 괜찮아. 내가 농사를 못 지었어, 어머니.
응. 응.
와. 와. 와, 잘했다.
밥이 쬐끔이야 지금.
네, 쬐끔이야. 지금 콩이 잘다고 나한테 쬐끔하다잖아요. 쬐끔하다, 그냥. 콩이 자라가지고.
뭐가.
아. 음. 네, 언니.
이때 수님 씨가 전화를 받으러 간 사이 할머니는 혼자서 묵묵히 콩을 까고 있습니다. 내리쬐는 햇빛이 눈이 부셨던 걸까요? 조용히 그늘 쪽으로 자리를 옮겨 앉는 할머니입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마무리해야 마음이 편한 할머니. 그렇게 그늘에서도 조용히 콩 까기를 이어갑니다.
세상에. 내가 잠깐 밖에 있는 동안에 우리 어머니가 의자 여가 있다가 더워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우리 어머니가 혼자 다 깠어요.
아이고 이거
콩을 여기 있는 거를. 다 까버렸네. <gasps> 웬일이야, 우리 어머니. 와, 혼자 다 깠어요, 혼자.
그러니까 너 우돌 거라 이거 우돌 거야 이거.
예, 예,
이거 우돌 거야 할머니 이거 우돌 거야 이거 우돌 거요.
예.
다 우돌 거 이거. 우돌 거.
음, 이거 까줄게.
우돌 거요 이것도.
이거 까줄게. 이거 알았어.
다 우돌 거요.
예, 예, 알겠어요.
저 뒤에 거 가져가 이거 니가. 우돌 거가 더 있어 이거 봐.
예.
이것밖에 없으니까 밥이 없어, 밥이.
여기 있잖아. 응.
갖고 갈까?
응.
왜 갖고 와? 우돌 거요 다. 이것도 우돌 거. 애들 갖고 애들. 그래 그러라가 그래.
아, 빗자루 쓸어달라고. 아, 알겠어요, 어머니. 내가 쓸어줄게.
우들 여기는 거. <laughs> 여기는 우들 여기 있어.
음.
그냥 가지고 괜찮아. 그냥 가져가.
예.
그래요 갖고 가. 우들을 갖고 가랬어. 우들을 갖고 가.
할머니는 자신이 깐 콩을 잊지 않고 방 안에 가져다 둡니다.
우들을 갖고 가라.
아마도 아들이 오면 맛있는 걸 해드시려고 미리 준비해두는 모양이신 듯합니다.
할머니!
이제 퇴근하는 거야?
어.
어.
이때 퇴근하고 돌아온 동빈 씨.
할머니가 아까 콩을 깠는데
음.
<laughs> 덩, 덩, 덩.
여기서 까다가 누가 전화 와가지고 내가 밖에 전화를 받았걸라?
그 여기 앉아 할머니.
음.
그랬더니 할머니가 전화 받고 오니까 할머니 여기
여기 앉으랄게 여기.
음.
앉아있는데 더웠나 봐.
여기 앉아.
여기서 까고 있더라고. 혼자 다 깠어.
여기 앉아.
거짐 다.
<laughs> 할머니 다 알아.
어, 다 알아.
할머니 나왔어.
할머니 나왔어?
어?
응. <laughs> 아, 이쁘다. 아, 이뻐 이뻐.
음.
아. 저라 저라 그래버려. 괜찮아 그래도.
아니 어제 할머니가 새벽에 안 주무시고 의자에 앉아 계시는 거야.
응.
한 열두 시인가 혼자서.
어, 그랬어?
밤낮 그랬는데 뭐.
<gasps> 잠이 안 왔나 보다.
그래서 내가 다시 이제 중간에 카메라 보고 와서 할머니 다시 하니까 다시 주무시더라.
응. 어, 그랬어?
음.
와.
푹 주무시던데?
오늘 아침에 그래서 잠 못 잤나? 아침 열 시까지 너 출근할 때 일어나라고 앉아 계셨잖아.
음. 음.
가다 아침에 해서 화장실 갔다 와갖고 밥 드렸잖아. 밥 다 드시고 나서 그 잠 또 열 시 반까지 주무셨어.
어, 피곤했나 보다. 그러면 잠 못 잔 거네.
어, 응. 종일 활동하면.
서정석,
서정석 왜 와? <laughs> 나 누구요?
나 누구야?
서정석 아들들이 왔더래요.
<laughs>
<laughs> 우리 아들들이 왔어.
그 할머니 다 지금 씻기고
우리 아들들. 예, 우리 아들이 왔어요.
응.
옷, 옷 다 갈아입히고 아주
응.
지라노 연애 짠짠짠짠 났고요.
짠짠 짠짠.
고치라노 연애 짠짠 났고요.
요즘 할머니 옷 갈아입혀도 뭐라 안 털어.
그래?
응? 그냥 웃어.
응.
우리 아들이 왔었나?
내가 침대에 할머니 옷 갈아입히려고 눕혔어.
<laughs> 어. 어.
그래가지고 바시고 옷이고 다 갈아입혔는데도 뭐라 안 해.
확실히 침대가 좋은가 봐. 이게 누- 눕는 거나 앉을 때 할머니가 편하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러나 봐. 응. 그런가 봐.
딱딱하지 않으니까.
응.
서정석 최고.
예. 내가 내일 내가 썼나 몰라.
음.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서정계야 썼나 몰라.
응. 서정석 아픈데 없어?
음. 뭐?
아픈데.
뭐야, 아파 아프게 제일 좋다. <laughs> 아프게 왜 제일 이뻐.
<laughs>
다 이뻐.
어,
다 이뻐, 이거 다 이뻐.
어, 아침에도 이제
응.
다 이뻐.
밥 먹, 밥 식사하시고 방 들어가셨잖아. 근데 내가 먼저 누워 있었어. 그때 올라왔어.
응.
올라와가지고 이제 침대 올라오면서 나 죽을 뻔했대. 나 죽으면 어떡하니?
어.
<laughs> 나 죽으면 어떡하니? 그래서 어머니 할머니 안 죽어요.
응.
내가 그랬더니 나 안 죽어? 나 죽으면 어떡해? 나 이러더라. 얼마나 웃긴지 몰라.
아, 요즘에 회사 사람들이 할머니 침대 산 거 다 보고 얘기하더라고.
어. 아, 그래?
좋냐고, 괜찮냐고.
좋냐고?
응.
음. 아니, 할머니가 침대 사갖고 다 좋은 점만 있어.
그, 그러니까 나, 나도 응, 푹 주무셔 밤에.
일단은 푹 주무시지.
응.
그리고 막 이상 저기 안 해.
섬망 증세가 없어.
어.
그러니까 있긴 있겠지만은 확실히 막, 막 갑자기 일어나서 소변을 보신다거나 잠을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안 주무신다거나 막 심하게 된 게 없더라고 확실히.
응. 그러진 않아. 응. 그거 편한가?
어, 편한 것 같아. 엄마가 누웠어도 편하잖아.
응, 그럼 그렇지 또.
할머니 거는 좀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너무 뜨거우면 못 드시니까 좀 살짝 미지근하면 따뜻하게.
어, 엄마 갖고 왔네?
<laughs> 어.
아유, 밥이 너무 많다.
위하여.
음. 밥이 너무 많어. 음. 괜찮아.
응.
먹을까?
응.
괜찮아.
<laughs>
저정저 어떻게 왔어, 여기들을?
할머니 보고 싶어서.
나 보고 싶었었나?
응.
몰라.
나 안 보고 싶었어?
응. 아, 나가 이쁘죠, 그 전에. 그 전에 워낙 이뻤었어, 그 전에.
응.
그 전에 우들을 못 가가 빨리빨리라고 우리 아들 그저는데.
할머니 오늘 뭐 했어?
응, 응. 밤낮 여기 있는 거지, 뭐예요. 밤낮 여기 있는 거지. 네. 우리 할 거다, 우리 할 거다. 밤낮 우리 아들 건데.
용감한.
빨치사지. <laughs> 잠만 자고 싸운다. <laughs> 나가자, 동무들아, 앞으로 결정하자. 그래. 제주도로 가는 길은 오대산에 동여 있다. 쳐부지자 계리동부 밀어가자 제주도로 그랬잖아. 제주도로 그랬잖아. 그 전에 그랬잖아. 이제 와서 그랬나?
할머니 똑똑해.
응. 괜찮아.
응.
할머니 괜찮아. 근데 괜찮아. 그래도 우리는 학교 가. 우리 학교 들어왔잖아. 학교 들어왔잖아. 아까도. 이제 같이 오지. 똑같이 애들 오지.
할머니 보고 싶어서 왔어.
아니 우리 할아버지 어떠지? 우리 아들이 왔다. 그래 우리 아들이.
음.
우리 큰 아들이 왔잖아. 그 전에.
음, 음, 음.
그게 그 소리요.
음.
우리 우리를 우도를 우리 아들이고.
음. 할머니, 나 이름 뭐야?
예. 누나 이름 뭐요?
이거 이름.
누구 아들 누구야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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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초정이 아들들. <laughs> 이제 알았더니?
<laughs> 아.
아유, 우리 아들이 왔어.
응. 이름.
우리 아들이 왔어. 우리 아들이 와.
할머니 내 이름.
누구 내 이름이요?
할머니 이름. 이름.
누구 이름이요?
어.
내 누구 이름이요?
응, 응.
<laughs> 우리 이름이 잘 모르겠, 잘 모르겠네.
<laughs> 한동빈.
잘 몰라 지금. 그래 맞아. 한동빈이래 아주.
<laughs>
한동빈, 우리 학교 한동빈 밤낮 그랬어 아까도. 우리 학교 한동빈, 한동빈 밤낮 그랬었는데 이제 와서니 몰라. 한동빈, 한동빈 밤낮 그랬었는데 한동빈, 한동빈 그랬었는데.
할머니, 잊어버리면 안 돼.
에휴. 아, 잊어버리게 뭐 잊어버려. 그냥 그냥 해줄 거지. 안 와서 그저 온 거야. 애들이 와야 하는 그저 못했잖아 지금도.
할머니.
할머니의 마음은 여전히 하늘나라에 있는 아들을 향해 있는 듯합니다. 오늘도 그 기다림을 놓지 못하시는 할머니.
그래. 못 가?
이리 와. 응.
에이, 바보 천지들 다 보고
<laughs> 네가 할머니가 바보 천치란 소리는 젊었을 때 많이 써먹었어.
음.
다 옮겨 다 들어와.
마음에 안 들면 맨날 바보 천치래.
또 앉아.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하란다. 네가 할머니 한 번 더 하래.
됐어?
됐어.
최고.
최고요.
응.
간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몰라. 여기 앉으래요. 여기 앉아. 이거 뒤.
네. 지금 할머니 여기 추워지니까 문틈 사이사이로 여기가, 아이고, 여기에 바람이 들어와가지고 문풍지 타왔습니다. 우풍이 안 들어오게 시골집은 어쩔 수 없이 오래, 집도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다 나무다 보니까 이게 뒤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한번 마, 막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시골집이라서 여기 바닥은 맞아요. 근데 위로 올라갈수록 좀 틈이 벌어졌거든요. 엄마 했어, 봐봐. 어. <laughs> 이거
여기 앉아.
근데 뭘 바람이 안 불게 붙여버려.
안 벌었어. 안 벌어, 안 벌어도.
여기도 봐봐, 여기 봅니다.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떴잖아.
응? 여기도? 응.
이걸
그거
여기를 붙여봐, 여기를.
응, 응.
좀 붙여봐봐.
우덜 거요, 우덜 거.
예.
닫아라. 닫아라. 막아. 막아, 막아. 나 여기 아직 들킬게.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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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자.
<laughs>
<laughs> 나 여기 앉고, 나 여기 앉고, 음.
응.
이거 우덜 거 하죠.
이렇게 막았고요.
네 거요, 네 거.
얘도 어 조금 여기 조금 여기 딱 이렇게 막았습니다.
다 네 거요, 이거. 이거 네 거고. 할머니, 이거 네 거요, 네 거.
음.
이거 네 거요, 예.
내 거야?
너도 우덜 거고, 이거 우덜 거고, 이거 네 거요.
음. <laughs>
나 우덜 거고, 이거 네 거요, 네 거요.
음.
요리, 이렇게, 여기, 이렇게.
<laughs> 침대가 좋으신가 봐요.
나 이쪽으로 갖고, 요리 앉아야지, 나 여기 앉아. 나 여기. 너 요리 앉을래?
음.
나 여기.
그렇게 바람 들어올 틈을 막아드리고 나서야 비로소 마음이 놓입니다.
나 여기.
오늘도 서로를 챙기며 하루를 따뜻하게 끝내는 가족들의 일상이었습니다.
영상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시골 청년의 채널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가족의 추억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